샬롬, 존경하는 목사님, 교육 담당 장로님, 부장님, 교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개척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충주에서 목회를 시작한 송주용 목사입니다. 개척을 시작하고 저는 젊은 부부들을 전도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비춰주신 영혼은 어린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아이들을 전도하기 위해 온 힘을 쏟았습니다. 교회에 나오는 아이들은 부모님이 믿지 않는 아이들이라서 늦잠으로 예배에 나오지 못하는 아이들이 늘 있었습니다. 그것을 놓고 기도하는 중에 성령께서 저를 책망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아이들 중심이 되는 키즈처치를, 공동체를 이루겠다고 하면서 아이들이 항상 뒷전인, 뒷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어른 중심으로 되어 있는 교회의 모습을 보게 하셨어요. 그래서 작년 예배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으로, 어린이 예배를 열한 시 삼십 분으로 조정했습니다. 아이들이 중심이 되는 복음으로 자라는 키즈처치를 꿈꾸며 기도하며 그것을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사월에 개척을 하고 구월부터 어린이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중심이 되고 그 아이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는 꿈을 가지고 키즈처치라고 이름하였습니다. 개척 후, 개척 후 이 년 동안 학교 앞 캠페인과 놀이터 전도에 집중하면서 아이들이 중심이 되는 교회를 꿈꾸며 그 사역에 올인했습니다. 학교와 놀이터에 나가서 아이들을 만나보면 교회에 다니지 않는 아이들이 참 많았습니다. 아이들이 줄었다고 하지만 교회에 다니지 않는 아이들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교회에 오고 싶어도 부모님들이 보내지 못해, 부모님들이 보내지 않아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아이들도 많았습니다. 교회에서 한 달에 두 번씩 행사를 하며 놀이터에서 만난 아이들을 교회로 초청했습니다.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집중하는 가운데 초등학교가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는 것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좌절도 되고 이 사역을 계속해야 될까 고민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다음 세대를 세우는 사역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교회가 학교 근처로 이전을 해야 하는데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을 놓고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이천십구 년 새해 첫날부터 금식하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이전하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마음은 가고 싶었지만 상황을 볼 때는 전혀 그럴 수 없는 상황이었기에 고민만 하고 기도만 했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비전을 바라보며 교회가 이전하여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생각하며 계속해서 기도하며 꿈을 꾸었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한 지 삼 년이 지난 지금 성령께서 움직이라는 마음을 주셔서 저는 교회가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의 상가를 계약금만 가지고 계약을 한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키즈처치 예배를 시작한 지 이 년이 지나면서 아이들이 부흥하는 시점에 코로나십구가 시작되었습니다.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로 전 세계는 공포에 쌓였고 학교는 개학이 연기되고 모든 예배가 멈추게 되는 마음 아픈 일을 겪어야 했습니다. 학교는 늦게 개학하고 아이들은 학교에 가지만 교회 학교의 빈자리는 여전했습니다. 세상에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아져서 믿지 않는 부모들은 교회에 아이들을 보내지 않은 지 벌써 이 년이란 시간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두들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교회가 돌아갈 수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는 복음으로 교회의 사명을 완수해야 합니다. 교회의 사명은 복음을 증거하여 영혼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교회의 사람 숫자가 많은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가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나에게 주어주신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이 열망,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확신하며 성령의 이끄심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전진해 나갑니다. 개척을 하고 지역을 돌아다니는데 성령께서 아이들에게 대한 관심을 갖게 하셨습니다. 아이들은 부모님들이 모두 일터에 나가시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와 살아가는 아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주셨는데 그 아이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될지 방법을 몰라 고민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교회학교 배가부흥 세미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가봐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었고, 세미나에서 박연우 목사님이 직접 하신 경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거면 할 수 있겠다, 되겠다, 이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필요한 것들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학교에 공문을 보내고 또 전도할 때 나갈 때 필요한 피켓이라든지 명찰 그리고 간식을 주문해서 학교 앞에 나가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학교 앞에 나가서 캠페인을 시작할 때 자신이 없었고 또 두려운 마음도 있고 해서 정문에서 하지 못하고 후문에서 시작했습니다. 후문에서 시작하다가 다시 정문으로 가게 되고 정문에서 점점 학교 각, 정문 가까이 서게 되어서 아이들에게 아침마다 반갑게 인사하며 캠페인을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다음 세대 복음화라는 사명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온 힘을 쏟게 되었습니다. 학교 앞에 일주일에 네 번씩 나가고요. 학교 앞에 나가서 이런저런 캠페인을 하면서 아이들과 인사를 하고 그 아이들의 이름을 외워서 다음날 만나면 불러주고 만날 때마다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주며 반갑게 인사하며 아이들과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등교길에서 친해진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도 등교길에서는 시간이 없어서 아이들과 대화를 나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 아이들을 놀이터로 초대했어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끝나고 두 시, 세 시가 되는 이 시간대는 많이 배고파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배고파하는 그 아이들에게 무엇을 먹일까 고민하다가 떡볶이를 만들어서 놀이터로 나갔습니다. 제 아이들, 제 아이도 함께 먹는 거라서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떡볶이를 가지고 놀이터에 가서 아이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이들은 마-, 먹으면 좋아하고 또 즐거워합니다. 아이들에게 떡볶이와 또 때로는 물, 그러다 음료수를 요구르트, 또 여름에는 시원한 매실물, 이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나눠주고 아이들과 가위바위보 게임을 하면서 때로는 사탕, 때로는 초콜릿, 때로는 요구르트를 하나 더 주는, 그렇게 아이들이 작은 걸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통해 교회에 다니는 아이들과 다니지 않는 아이들을 파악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만난 대부분의 어린 아이들은 믿지 않는 가정의 아이들이라서 너무나 그 영혼들이 귀했습니다. 그 아이들을 교회로 인도하고 싶었어요. 예수님을 전하고 싶었는데 그냥 아이들을 교회로 초청하면 아이들이 거부감을 가질 것 같아서 먼저 친해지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저의 아이 두 명으로 어린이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학교 앞에 만난 아이들, 놀이터에서 만난 아이들을 토요일에 교회로 초청했어요. 아이들이 교회에 와서 뭐하냐, 예배드리냐 물어보는데, 아, 예배드리지 않아. 그냥 너희들하고 재밌게 놀려고, 맛있는 거 함께 먹으려고 한다고 아이들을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교회로 초청을 해서 먼저 신나게 게임을 하고, 또 노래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노래가 아닌 교회에서 신나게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찬양을 함께 배우며 찬양하며 율동하며 또 게임들을 통해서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아이들에게 먹이는 거였어요. 그래서 아이들 피자 만들기, 또 바베큐 파티, 쿠키 만들기 등등 여러 가지를 통해서 아이들이 교회에 와서 재밌게 놀고 맛있게 먹고 돌아가서 아, 교회가 이런 곳이구나, 아이들에게 이런 마음을 심어줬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뒤 아이들이 한 명, 두 명 이제 예배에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아이들이 하나 둘 늘어나기 시작해서 이 년이 지난 뒤에는 두 명으로 시작했던 예배가 이십 명으로 열 배 부흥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아이들과 함께 토요일 날 활동을 하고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이걸로는 안 되겠다, 이걸로는 부족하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주중에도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 이렇게 고민하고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가 시작되어서 이것을 시작하지 못하고, 아, 무엇이 필요하다, 무언가가 있어야 되겠다 하는 마음만 가지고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날은 일주일에 한 번이에요. 코로나로 인해 예배에 나오지 못하는 아이들은 더 많아졌습니다. 또 그렇다고 그 아이들을 찾아가는 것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이들은 주일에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집에 돌아가서 나름 바쁘게 한 주를 보냅니다. 그렇게 한 주를 보내고 교회에 오면 지난 주일 설교 말씀은 기억에 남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고민했던 것이 주중에 아이들에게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한다, 이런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고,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방법을 찾지 못하고 손을 놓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말씀 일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말씀 일기는 말씀의 힘과 능력을 잃어버린 아이들에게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 일기를 통해 아이들은 주일에 설교 말씀을 듣고 집으로 돌아가 설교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주일 설교 말씀을 다시 생각하고 기도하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아이들 마음에 오시게 됩니다. 믿음은 말씀을 들어야 자라납니다. 구원의 출발점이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어린이들이 말씀을 통해 매주 한 구절의 말씀을 암송하고 설교 말씀을 생각하고 매일매일 기도문을 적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아이들은 찬양을 드리고 말씀을 암송하고 주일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 믿음은 자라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 일기는 어린이들이 매일 숙제처럼 쓰는 습관으로 익히는 일기에서 기안했습니다. 요즘 연필로 쓰는 노트보다 피씨나 스마트폰 또 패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 가능한 곳에서는 어느 곳에서나 아이들이 이 말씀 일기를 쓸 수가 있습니다. 먼저 매월 정해진 찬양을 아이들이 드립니다. 악보나 음원 파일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아이들이 찬양을 듣고 따라 부릅니다. 찬양을 드린 후에는 아이들이 한 주간 암송할 말씀을 눈으로 읽고 입으로 읽고 또 글로 적습니다. 그 다음 매일 미션으로 주어진 설교 말씀에 대한 질문에 자신을 되돌아보며 자기의 생각과 느낌, 경험을 적고 하루 기도문을 적으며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말씀 일기를 통해 교회에서 들었던 성경의 이야기에서 이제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점 믿음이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매일 말씀 일기를 작성하면 홈페이지에서 달란트가 쌓이게 되는데 이 모아진 달란트를 교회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말씀 일기를 통해 가장 큰 효과는 아이들이 주일 설교 말씀을 한 주 동안 생각하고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설교를 들었는지 기억을 못하는 아이들이 주일 설교 내용이 무엇이고 제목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또 한 주간 말씀을 암송합니다. 주일 설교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한 주를 보내게 되는 것인데 이것이 말씀 일기의 가장 큰 효과이며 큰 결과이고 능력입니다. 말씀을 품고 한 주를 살아가면서 말씀이 점점 깊어지게 되고 믿음이 자라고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면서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동안 말씀 일기를 써왔던 아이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던 점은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씩 하니까 암송용절도 외워지고 어, 매 기도문도 적으니까 하나님과 훨씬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음, 매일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그래요. 음, 이게 옛날 성경이다 보니 어, 좀 단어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고 문장에서도 이해가 안 되는 게 꽤 있어요.
일주일에 설교를 한번 듣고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계속 생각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하나님 말씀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설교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말씀 얘기하면서 문제에 이해하기 어려운 단어나 문장이 나왔을 때 힘들어요.
여러분, 아이들이 말씀 일기를 쓰면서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 일기를 하면서 아이들이 깨닫고 변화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아이들의 믿음이 쑥쑥 성장할 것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아이들이 사춘기 전에 성경적 세계관을 소유하고 복음을 알고 기도할 줄 아는 어린이가 되는 것은 막연히 이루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매일 한 번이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아는 어린아이와 가정이 하나님의 역사 속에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교회 학교의 회복과 영적 부흥의 소식이 많은 곳에서 이 땅에 가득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